ENFP 분들이 엄청 출연하셨죠?
와, 재밌게 봤는데 저는 그렇게 할 자신이 없는데 그 아이 사이에 이
<laughs> 이 혼자 괜찮습니다.
듣고 있습니다.
와, 드디어 다다다 만들어 드림 5편을 찍게 되었습니다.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.
네.
신청 좀 해주세요. <laughs> 자, 오늘 그래서 처음으로 두 분이 같이 신청을 해주셨습니다. 그 두 아름다운 분 지금 모자이크 처리돼서 너무 아쉽지만 엄청 미모의 두 분이 오셨습니다.
제이양으로 해주세요.
제이양, 제이양, 제이양.
<laughs> 제가 INTJ라서
<laughs> INTJ 최초 I.
미리 쌤한테 말씀을 드리고, 아니 그 전편에 다
네. ENFP 분들이 엄청 출연하셨죠?
와, 엄청난 에너지로 막 하고 가셔가지고
맞아.
네.
재밌게 봤는데 저는 그렇게 할 자신이 없는데 근데 이 만들어 드리면 너무 참여를 하고 싶은 거예요.
<laughs>
그래가지고 오늘은 수선 맛집 다다다 스튜디오로 만들어보자 이래가지고.
너무 감사해요, 진짜.
네.
네, 간단하게.
저는 그럼 아이양으로
아이양,
아이야.
하겠습니다.
아이양. <laughs> I로 시작해서 아이양인가요? INFP라서?
그 아이 사이에 이
<laughs> 이 혼자. <laughs> 괜찮습니다.
듣고 있습니다.
그러면은 저희 수선 맛집으로 한번 해보시고 싶다고 하셨는데 갖고 온 걸 볼게요.
네.
그럼 한번 볼까요?
네. 다 검은색인데 <laughs>
<laughs> 다 검은색. 자, 첫 번째 1번.
일단 1번은 골프 반바지예요.
네.
근데 이게 길이가 애매하게 이거를 한 단을 줄이면서 여기 옆에 틀어진 효과는 디테일은 그대로 살리고, 이 반팔은 골프 옷인데 여기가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스윙을 할 때 여기 빨개질 정도로
살리고 길이 수선. 여기가 <laughs> 격한.
여기가 너무 아픈 거예요. 여기 딱 이 잘 쓸리는 데 있죠.
예.
쌤한테 이렇게 또 드리면 아이디어를 제공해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해주시니까 저는 그냥 제 증상만 말하고
네, 증상 병원이에요, 병원 이 정도면.
그냥 무작정 들고 왔고요.
예쁘네요. 자, 이거.
이거는 사실 사놓은 지 꽤 됐어요.
네.
슬랙스인데 이런 약간 스판기 있는 슬랙스를 찾기가 힘든데 딱 어디서 찾은 거예요.
네. 네.
근데 입었더니 허리가 좀 큰 거예요.
네.
근데 여기 다른 데는 다 맞는데 여기만 크니까 이건 그냥 내가 사서 줄여보자 했는데 이제 싹 모아가지고 오늘 수선.
네, 네. 네. 수선 맛집으로 가보자. SOS 이것까지 바지까지 해서 총 3벌을 한번 수선해 보도록 할게요.
네. 네.
시작! 시작! 옆에를 틀 거고, 여기는 옆에 틀 거고, 허리 수선. 여기 점선까지 이렇게 하고 싶으신 거죠?
네. 네네네, 맞아요.
그러면 이거 트실 때 옆에도 좀 터야 되는데, 네.
더 터야 되죠?
제이 양의 지금 <laughs> 신청해놓고 선생님 다 시킴. <laughs> 허리 줄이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좀 쉬운 방법으로 여기 엉덩이에 있는 허리 부분을 잡는 거예요. 여기를 줄이게 되면 이 벨트 있잖아요.
네네.
벨트 부분도 뜯어서 다시 재봉을 할 건데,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 절개선이 생겨요.
뜯어서. 네.
이렇게.
아,
만약에 나는 이게 싫다 그러면은 허리 옆선에서 줄여야 되는데, 그렇게 되면은 벨트를 여기를 다 뜯어야 돼요.
네.
뜯어서 다시 재봉해야 돼요. 다시 재봉을 해야 돼요.
다시 만드는 거예요.
네, 거의 <laughs> 벨트를 다 뜯어서 1번으로.
그러면 1번으로 할게요.
<laughs> 그게 깔끔할 것 같네요. 이게 제일 베스트네요.
베스트?
그냥. 됐다. 됐다. 열심히 먼저 뜨는 중.
오늘 자수반에서 만들었어요. 이쁘다.
<laughs>
만들러 오세요.
오세요. 갑자기 뜬금없이 <laughs> 팔찌 자랑. <laughs> 이거 자랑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것도 만들었어요.
얼굴은 가려드릴게요. <laughs> 아, 귀여워.
여기에요, 여기. 여기서 배웠어요.
시킨 줄 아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아, 웃겨.
맛있는 거 사주셨어요.
<laughs> 오시면 만들고 맛있는 것도 사드려요. <laughs> 먹고 하겠습니다.
다다다.
다다다 오세요. 아, 진짜 웃기다.
집중하고 빨리 해서 막걸리 마시고.
다 필요 없어. 막걸리만 <laughs> 빨리 먹을 수 있다면.
나의 목표는
님은 동갑이라고 하셨나요?
저요? 전 연하였어요.
연하예요? 아, 맞다, 맞다, 맞다.
능력자였었잖아요. 근데 몇 살 연하셨죠?
2살이요.
아, 연하는 어떤 게 좋은가요?
아, 너무 좋다. 아.
아, 연하.
연하 왜 한숨 쉬어요? 연하 왜? 연하 좋잖아요.
전 오빠가 좋아요.
아,
아, 오빠가 좋아요? 잠깐만.
오빠 만나고 싶었는데
아, 진짜요?
어머.
연하를 거의 많이 만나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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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, 이게 더 신기해.
왜 그러지?
능력자.
능력자, 능력자. 왜? 연하한테 인기 있는 스타일이신가 보다. 근데 오빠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?
맞아요. 근데 또 그렇지 않고 카리스마 있으신가 보다.
아니. 응. 다 이렇게 해주는 편이라 그런가? 아까도 막.
잘 챙겨주시고.
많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오빠 만나보고 싶어요.
아, 지금요?
아!
와!
짧아졌다. 오!
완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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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성.
완성, 완성.
이렇게 된 순간 여기가 너무 이 신축성이 없는 거예요.
아. 예, 예.
이게 계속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가잖아요?
예.
그러니까 여기가 계속 이제 카메라 감독님이 경력직이세요? <laughs> 해보셨던 것 같은데?
엄청난. 딱 그 타이밍을 아시는 것 같은데?
<laughs> 딱 타이밍을 아시는데? 오호.
함께 짠. 또 먹기.
마음에 듭니다.
딱이네, 딱이네요. 헉, 딱이다.
딱이죠?
예, 예. 뒤에도 딱 의도한 대로 나왔어. 왜냐면은 여기가 너무 파여 있으면은 안 이쁠 것 같아가지고 여기는 조금 내리고, 예, 앞에는 좀 더 팠거든요.
네. 일부러.
시원해 보이게.
너무 좋아요.
오.
이대로 이제 라운지 나가요.
<laughs> 나이스 샷. <laughs> 웃겨. 뒤에도 잘 맞고. 딱 좋네요.
오.
사이즈. 오, 위에랑 뭔가.
수선 맞지? 약간 그거 아니야? 홈쇼핑 혼자 아시죠? 이거 있잖아, 이거.
맞아요. 와! <laughs> 무조건 민망할 때나 시작하고 끝날 때 와!
아니, 이거 옷 안 입은 것 같아요. 너무.
아닌 것 같다고요? 아, 너무 표현이 과장된 거 아니세요? 너무 생각보다 더 이쁘게 나왔어요.
맞아요. 그리고 이 뒤에 디테일을 쌤이 너무 겨드랑이 너무 <laughs> 오픈되지 않게 네, 잘해주셔서 네, 진짜 대만족.
진짜. 진짜. 너무 그거 보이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너무 딱 예쁘게 나와가지고 너무 잘 고생하셨습니다, 두 분.
고생하셨습니다.
그리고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저희가 오늘은 3시간밖에 안 걸렸어요.
짧게 걸린 거죠?
그쵸? <laughs> 항상 5시간 이상씩 했기 때문에 두 분의 능력자분들과 함께해서 진짜 너무 즐거웠습니다.
와. 네, 너무
다른 분들도 많이 신청해주세요.
네, 많이 많이 신청하세요.
<laughs>
저 진짜 오늘 안 입던 옷이 3개를 한 거니까 갑자기 새 옷 3개가 생긴 것 같은 느낌이.
예. 예, 맞아. 맞아.
이제 열심히 입고 다녀야겠어요.
진짜 너무 뿌듯하네요. 저희는 오늘 비도 오고 해서 망원동 오이락으로 <laughs> 막걸리를 드디어, 우린 사실 이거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지금 막걸리를 먹고 싶어가지고 난리가 났었거든요.
막걸리를. 네, 막걸리를. 그게 목적이었죠.
그래서 빨리 막걸리를 먹으러 가겠습니다.
네.
네. <laughs> 고고! 뿅! <laughs> 와! 와, 진짜 맛있겠다. 짠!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